자, 저그전 때려보자. <clears throat> 일단 초반에 probe 이렇게 나눠주고, 보통은 <clears throat> 7.5 대 나가는데 8대 맞춰서 probe 나가고 pylon 짓고 나서 서치. 근데 일반적으로 1대1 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센터 중간쯤에서 probe랑 overlord랑 마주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12시 쪽으로 본진에 올라가게 되면은 상대가 제 probe 타이밍을 보고 아, pylon 서치구나, 게이트 서치구나 이런 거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좀 더 혼동을 주기 위해서 정찰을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가면서 보자. 일단 1대1 맵이다 보니까 11까지는 원래 11대 pylon을 짓는데 11대 짓는 게 아니라 12까지 보고, 자, 12 앞마당이다. 12앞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라고 냅두는 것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견제할 수 있으면 견제하고, 아야, 자, 넥서스 지우러 와야죠. 굳이 12덱에 안 맞춰도 13덱 해도 상관없거든요. 넥서스 짓고 계속 probe 찍으면서 이제 이 친구로, 자, 게이트웨이 지을 거예요. 아유, 꼬미 형님 들어가세요. 게이트웨이 짓고,
꼬미 님 별풍선 10개 정말 감사합니다.
게이트웨이 짓고 여기서 바로 그냥 가스예요. 보통은 인구수를 뚫는데 안 뚫고 여기서 바로 여기다 코어를 여기다 지을 거기 때문에 짓고, 이제 상대방의 spawning 타이밍이 완성될 때쯤 됐으니까 그냥 바로 포지.
이거는 probe를 그렇게 많이 양을 늘리는 게 아니라 tech로 째는 거예요. tech로. 가스 붙여주고 여기다 코어 딱 짓고, 그리고 680, 700쯤 됐으면은 이제 probe 붙여주자. 딱 두 마리만 붙여줘도 되겠죠? 이 친구도 가니까 이렇게 세 마리 보내고, 그리고 이렇게 저글링 나왔을 때 좀 느지막이 cannon 지어도 상관은 없거든요. 정찰을 이 친구가 막고 있기 때문에. 근데 막 이제 상대가 저글링이 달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zealot까지 찍어서 cannon과 zealot으로 수비하시면 돼요. 일단 이거는 어떻게든 잘 살려보고 6ling까지 찍었다. 아, 이거 죽겠다 이거는. 그리고 Stargate 짓고 zealot 찍어서 입구 좁혀주고, 이제 본진이랑 앞마당 nexus에서 나오는 probe를 전부 다 앞마당으로. 그리고 앞마당 가스 채취해주면서 <clears throat> 여기서 probe 한 타이밍 쉬고 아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상대가 저글링을 6ling 이후에 얼마나 찍었는지, 그리고 가스트리가 빠르다 보니까 probe를 세워놔줘야 돼요. 이렇게 세워놔주고 이제 인구수 막힐 때쯤 됐으니까 pylon 찍고 corsair 먼저 뽑고 나와서 probe. 이 친구들은 전부 다 같이 눌러서 hold 누르면 막히죠. 얘는 빼고 두 개만. 그래서 Templar Archives랑 파 찍고 두 번째 corsair까지. 근데 overlord가 지금 안 떠나고 있다. 왜 안 떠나고 있지? Cannon 하나 더 지을까? Cannon 한 개 더 추가. 그리고 pylon도 한 개 추가. 그러나서 두 번째 게이트까지 zealot 찍고 나서 이제 세 번째 cannon 지을 준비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 corsair로 상대방의 이 overlord를 묶을 수 있어요. 묶고 나서 4cannon까지. 그리고 Templar Archives에서 바로 storm up.
히드라 많아요. 추가 cannon. 그리고 이거는 corsair가 떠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만약에 달려들 때 덮칠 거예요, overlord를. 게이트웨이에다가 포지 짓고 pylon 3개. 근데 포지션 자체 보니까 아직 들어올 것 같죠? ling 찍은 거 보니까 probe 앞으로 좀 오고 templar 나오기 전 타이밍에. 근데 이제 여기서 뭐 더 이상 유닛이 안 온다? 더 이상 유닛이 안 오죠? 그러면 일단 견제할 수 있는 거 최대한 해주면서 probe도 이제 빼도 되겠죠? storm up 곧 되니까 해주고. 자, 이제 여기서 storm up이 완료가 됐을 때 어떻게 하냐면 이 corsair로 hydra가 있더라도 한번 툭툭 쳐주세요. 그 상태에서 storm을 써야 되는데 도망갔네? 이러면은 그냥 냅두고 이제 한 바퀴 쭉 둘러볼게요. 게이트웨이 늘리면서 two가스 파고 있고 spire 올라가면서 hatchery에다가 sunken 5 hatchery 상태죠. 지금 저그가 드론이 다 붙지도 않은 상황이에요. 좀 많이 가난하거든요. 이러면 corsair를 3개까지만 맞춰주고 게이트웨이 다 늘렸죠? 이런 상황에서는 저그가 지금 보면은 굉장히 가난해요. 가난하다 보니까 한 zealot만 한 부대 가까이 찍어서 발업 됐을 때 그 이제 센터를 좀 잡고 그 이후에 dragoon 추가해서 바로 밀면 돼요. 지금부터 찍지 말고 robotics도 미리 찍고, 일반적으로는 6시, 3시 정면 templar 마다 이렇게 모아주면서 바로 되겠죠, 곧? 여기 이런거 정리해줘야 돼요. 이런거 여기도 있다.
딱 바로 뺐을 때 이런 시야들을 전부 다 제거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pylon 미리 뚫어주면서 이제 다시 느지막하게 corsair 찍고 cannon 한 개 찍고, 이번 타이밍 zealot 나오면은 dragoon 뽑으면 돼요. 그리고 옵저버 더 찍고, 자, 이 zealot들로 상대방 기지까지 한번 뛰면서 dragoon, 여긴 sunken 있죠? 그러면은 lurker 같다. 오케이, 알겠어. 옵저버 찍어주면서 이런 거 이득 볼 수 있는 거 봐주고, lurker를 찍었다는 거는 상대가 수비적으로 한다는 거죠? 움직임 자체를. mana up 눌러주면서 6시 멀티 공사, dragoon 먼저 찍고, 그리고 이렇게 zealot을 퍼뜨려 놓으면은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보여요. 저글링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렇게 pylon 찍고, 또 옵저버 딱 두 마리까지만 더 찍어서 상대가 추가적으로 멀티를 더 먹는지 일단 이 한 부대로만 시야를 밝혀놓고, dragoon이 이제 좀 모일 때쯤에서 사업됐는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크해보고 이제 뛰는 거예요. 한 여기 세 마리만 냅두고, 그리고 일로 나왔다. 여기 zealot 더 배치해주고 공격하면서 templar도 두 마리 더 찍은 이후에 이제 멀티 먹을 거니까 probe 한 바퀴. 스톰 쓸 필요도 없죠. 1, 1업 포지 맞춰주고, 그리고 이제 observer랑 dragoon만 이렇게 attack 눌러서 templar 아래쪽으로 당기고 스톱하고 뒤로 빼고, 여기도 스톱하고 여기도 위쪽에다가 이렇게 하고 빼고, 그치.
이렇게 쓰고 이제 앞쪽에 <clears throat> 러커들 웬만하면 정리됐으면은 그제서야 이제 공격하면서 probe 붙여주면 되겠다. 그리고 이런 거는 dragoon들 위쪽으로 당겨줘서 저글링 어그로 끌고 다 쓴 건 합체. 이러면서 추가 게이트 늘리고 이런 거 이렇게 zealot이 한 군데 있으면은 유닛들이 뭉쳐지거든요. 상대방의 저글링들이. 거기다가 이렇게 지어주고 추가 게이트 늘려주면서 다시 한 마리 갖춰줬죠? 하나, 둘. 뛰면서 아까 two forge 지었었다. 업그레이드 돌려주고 가스. 자, 근데 지금 보니까 한방병력이 다 안 살아있어. dragoon밖에 안 남았어. 이러면은 한번 빼서 지금 보이는 이 본대 병력들과 합체를 해주셔야 돼요. <coughs> 합체하면서 추가 게이트 늘리고 추가 멀티 이러면서 뭐 할 수 있는 부속 업그레이드 이제 눌러주는 거예요. 속업이라든지 뭐 캐논 공사. 여기다 pylon 찍고 여기 멀티도 없다. 마지막으로 7시만 확인해보면 되겠죠? 이거에서 공격하고 probe 제대로 붙어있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주고 여기 캐논 공사하면서 정면. 여기도 아직 안 먹었죠? 항상 공격 갈 때는 zealot은 뒤로, 다 뒤로, dragoon이랑 observer만 앞으로. 공격하면서 뒤에 뭐야? 저글링도 오지 않을까? 그치. 일단 스톰 이렇게 쓰면서 정리하고 이쪽에 있는 것들 정리하면은 쉽게 이길 수 있어요.